예레미야애가 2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슬프다. 주께서 어찌 그리 진노하사 딸 시온을 구름으로 덮으셨는가. 이스라엘의 아름다움을 하늘에서 땅에 던지셨으며 그의 진노의 날에 그의 발판을 기억하지 아니하셨도다. 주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들을 삼키시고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셨으며 노하사 딸 유다의 견고한 성채들을 허물어 땅에 엎으시고 나라와 그 지도자들을 욕되게 하셨도다. 맹렬한 진노로 이스라엘의 모든 뿔을 자르셨으며 원수 앞에서 그의 오른손을 뒤로 거두어 들이시고 맹렬한 불이 사방으로 불사름같이 야곱을 불사르셨도다. 원수같이 그의 활을 당기고 대적처럼 그의 오른손을 들고 서서 눈에 드는 아름다운 모든 사람을 죽이셨으며 딸 시온의 장막에 그의 노를 불처럼 쏟으셨도다. 주께서 원수같이 되어 이스라엘을 삼키셨으며 그 모든 궁궐들을 삼키셨고 견고한 성들을 무너뜨리사 딸 유다의 근심과 애통을 더하셨도다. 주께서 그의 초막을 동산처럼 헐어버리시며 그의 절기를 폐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절기와 안식일을 잊어버리게 하시며 그가 진노하사 왕과 제사장을 멸시하였도다. 여호와께서 또 자기 제단을 버리시며 자기 성소를 미워하시며 궁전의 성벽들을 원수의 손에 넘기셨음에 그들이 여호와의 전에서 떠들기를 절기의 날과 같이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딸 시온의 성벽을 헐기로 결심하시고 줄을 띠고 무너뜨리는 일에서 손을 거두지 아니하사 성벽과 성곽으로 통곡하게 하셨음에 그들이 함께 쇠하였도다. 성문이 땅에 묻히며 빗장이 부서져 파괴되고 왕과 지도자들이 율법 없는 이방인들 가운데에 있으며 그 성의 선지자들은 여호와의 묵시를 받지 못하는도다. 딸 시온의 장로들이 땅에 앉아 잠잠하고 티끌을 머리에 덮어쓰고 굵은 베를 허리에 둘렀으며 예루살렘 처녀들은 머리를 땅에 숙였도다. 예레미야애가 2장 1절서부터 11절 말씀까지 나누었습니다. 2장 1절이 슬프다라고 시작을 하죠. 슬프다. 1장 1절도 슬프다라는 단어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4장도 보면은 슬프다라고 하고 있는데 이 히브리어로는 에카라는 단어입니다. 에카. 재미있는 것은 히브리 애가의 이 예레미야 애가의 히브리 이름, 그러니까 히브리 성경 제목이 뭐냐? 그게 바로 에카입니다. 에카.
재미있는 사실은 히브리 성경의 제목은 그 책의 첫 단어, 그러니까 1장 1절의 첫 단어로 이름 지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베레슈트라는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베레시트가 뭐냐? 태초에 라는 단어입니다. 처음에. 무슨 책일까요? 그렇습니다. 창세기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 처음이라는 단어, 그게 바로 베레슈트인데 그게 그대로 히브리 성경의 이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엘레 셰모트라는 책의 이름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 그것은 출애굽기입니다. 출애굽기는 처음에 보면은 12지파의 이름들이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이것들이 이름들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의 제목은 엘레 셰모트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왜 이야기를 하느냐? 예레미야 애가의 히브리 성경 제목이 애카다, 슬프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 슬프다라고 하는 것 그 자체가 의미가 있습니다. 애가라는 것이 슬픈 노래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예레미야가 불렀던 이스라엘의 멸망, 그 남유다 예루살렘 아름다운 성이 완전히 무너지고 황폐하게 되는 것을 바라보면서 너무나도 슬픈 눈물을 흘렸을 때 바로 그의 마음과 그의 고백이 오늘 말씀이 되었던 겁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그토록 처참했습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완전하게 끝이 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성소가, 그러니까 성전이 완전히 허물어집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얼마나 끔찍한 일이냐. 여러분, 건물이 무너졌다 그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오늘날 교회가 그냥 건물이 뭐 누구에게 팔려가지고 그거하고는 의미가 다릅니다. 성전이라는 것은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이 그곳에 함께 하시는 거예요. 성전이 있기 때문에, 성전이 우리 가운데 예루살렘 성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디 계시느냐? 하나님은 저 멀리 하늘나라 어디 계시는 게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이 이스라엘의 신앙이었습니다. 광야 생활을 시작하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성막을 짓는, 그리고 그 성막이 완성되고 하나님이 불로 임재하신 그 사건에서부터 하나님의 함께 하심은 항상 이스라엘 가운데 계셨던 거예요. 그런데 그 성전이 무너져 버립니다. 성소가 허물어졌습니다. 그럼 하나님 어디 계시느냐? 더 이상 여기 계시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어디 계시느냐? 하나님이 떠나신 겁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없는 겁니까? 이스라엘의 그 멸망을 향한 신앙의 고백은 바로 그거였어요. 하나님 더 이상 우리와 함께 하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11절 말씀을 보면은 눈물에 상하며 내 눈이 눈물에 상하며 창자가 끊어지며 간이 땅에 쏟아졌으니, 왜 그러느냐? 나라가 망해서 아닙니다. 예레미야의 슬픔의 궁극적인 이유는 뭐냐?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다. 더 이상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물론 그것은 완전한 사실은 아니죠. 왜냐? 하나님은 성전에만 계시는 분이 아니시거든요. 이스라엘이 율법주의로 빠져든 것, 이스라엘의 실수가 뭐냐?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이 성전에만 계신다. 그 성소에만 임재하시, 지성소에만 계시다. 그렇게 생각했던 것이 잘못이잖아요. 하나님은 어디든지 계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영은 지금도 우리 가운데도 계셔요. 무소부재라고 했잖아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가두어 두는 거죠. 지성소에다가. 그것을 나중에 깨닫게 되고, 그럼으로써 이스라엘의 고백은 뭐냐? 하나님은 어디든 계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이 고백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남유다가 멸망한 시대에 그 예레미야가 바라봤던 성전의 헐림과 그리고 성의 무너짐은 이렇게 11절 말씀과 같이 정말 눈이 상하고 창자가 끊어지고 간이 쏟아지는 것 같은 그런 아픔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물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포기하느냐, 그렇다고 해서 끝났냐, 종말이냐, 망했냐, 그게 아닙니다. 18절과 19절 말씀에 보면은 주를 향하여 부르짖기를, 그리고 19절 말씀입니다. 일어나 부르짖을지어다. 주를 향하여 손을 들지어다. 뭐냐? 희망이 끊어진 것 같은 상황 속에서 오히려 할 수 있는 것, 아니 해야 하는 일이 있는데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기도라는 거예요. 기도. 하나님께 부르짖어라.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는 것 같으냐? 하나님을 찾으라. 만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죄 때문에 망했느냐? 아니 그것으로 포기할 거냐? 아니라는 거죠. 그 죄의 허물을 주님께 고백하고 회개하라는 겁니다.
주님을 찾으라, 주님을 구하라. 그리하면 만날 것이요, 그리하면 너희와 함께 하실 것이라. 그 말씀이 오늘 우리의 지혜가 되고 또한 삶의 모습이 될 때 그렇습니다. 그 원동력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찾고 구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되는 거예요. 실패했다고 생각할 때, 끝이라고 여겨질 때 기억하십시오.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살 길을 주시는데 그게 뭐냐? 그게 기도예요. 그게 기도. 기도로 우리를 살리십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으십시오. 그러므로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하나님께 두 손 들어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럼으로써 주님께서 우리를 돌이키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때로는 이스라엘의 멸망과 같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 너무나도 좌절스럽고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수록 예레미야의 고백과 같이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습니다. 우리 기도에 응답이 되어 주시고 능력이 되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분명히 함께 하십니다. 우리 기도 들으십니다. 주님 앞에 간절하게 구하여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